원내대표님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원내대표 서왕진입니다. 시장의 무법자 쿠팡과 민주주의 파괴자 국민의힘이 벌이는 오만과 파렴치의 합창에 국민의 인내심이 한계를 넘었습니다. 쿠팡이 알고리즘을 조작해 자사 제품을 상단에 올리며 시, 시장의 질서를 파괴하는 것과 국민의힘이 정쟁을 위해 민생을 하단으로 밀어내며 국회의 책무를 훼손하는 것의 본질은 같습니다. 자신들의 배만 불릴 수 있다면 소비자도 국민도 안중에 없는 후한무치한 집단적 탐욕입니다. 국민을 대하는, 대하는 태도 또한 경악스러울 정도로 닮아 있습니다. 쿠팡은 삼천삼백칠십만 명의 개인정보를 유출하고도 책임 있는 조치 대신 오만한 침묵과 변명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사고 경위를 은폐하려 했다는 정황은 국민을 단순한 수익원으로만 여길 뿐 최소한의 윤리조차 없음을 증명합니다. 국민의힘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국민이 투표로 위임한, 위임한 신성한 권력을 극우 내란 세력에게 헌납했습니다. 오천만 국민을 공포로 몰아넣은 내란 수괴를 결사옹위하며 역사인 죄인이 되고서도 사과 한마디 없습니다. 오히려 비상계엄이 의회 폭거를 막기 위한 것이었다며 적반하장의 궤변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더욱 분노스러운 것은 이들이 책임을 회피하는 방식입니다. 쿠팡은 피해 회복과 안전대책보다 대관 로비와 전관 영입에 자금을 쏟아부었습니다. 국민의힘은 민생을 돌보는 대신 내란의 책임을 덮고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려 혈안입니다. 돈으로 면죄부를 사려는 쿠팡, 증오선동으로 권력을 지키려는 국민의힘은 완벽한 데칼코마니입니다. 쿠팡의 혁신은 노동자의 과로사와 소상공인의 눈물, 유출된, 유출된 국민의 사생활 위에 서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외치는 변화는 윤석열의 망령과 내란의 광기 위에 서 있습니다. 이들은 타인의 희생을 발판 삼아 유지하는 괴물 같은 시스템의 최대 수혜자입니다. 그 수장들의 행태는 비겁함의 극치입니다. 미국 국적 뒤에 숨어 책임 없는 수익 독점을 꿈꾸는 범킴, 극우 내란 세력 뒤에 숨어 염치 없는 권력 수호를 꿈꾸는 장동혁 대표. 이들은 우리 사회가 청산해야 할 시대의 적폐입니다. 말뿐인 경고의 시간은 지났습니다. 이제는 단죄의 시간입니다.
쿠팡은 전자상거래법 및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 임시중지명령 또는 과징금 부과를 비롯해 시장 퇴출 수준의 강력한 철퇴를 맞아야 합니다. 경제적 사형 선고를 내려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민주적 기본 질서를 파괴하고도 여전히 반성이 없는 국민의힘은 헌법 제팔 조 사항에 따라 해산되어야 합니다. 정치적 사형 선고를 내려야 합니다. 조국혁신당은 탐욕스러운 기업과 부패한 정당이 국민을 기만하는 이 무도한 시대를 반드시 끝내겠습니다. 이상입니다.